제가 먼저 군수였을 때 일 기를 이제 배출했고 오늘 이제 주니어 외교관 이 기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강화 주니어 외교관은 강화군에서 유일한 청소년 국제교류 커뮤니티로 작년 일 기 활동을 시작으로 매년 이십 명의 학생들이 선발되어 다양하고 유익한 국제교류 활동에 참가합니다. 우리 주니어 외교관들은 앞으로 강화군을 대표하는 외교관으로서 자부심과 책임감을 갖고 국제화 시대에 걸맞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기를, 어, 저는 군수로서 기대합니다. 강화군에서는 여러분들을 위해 다양하고 폭넓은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강예훈입니다. 반갑습니다.
힘든 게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그래서 우리 팀을 힘들게 만들 거다.
일 등 팀을 만들겠습니다.
오케이, 일 등 팀.
Be the first.
Be the first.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Um, I want to be a good leader of this team, and I will make my team literally like young and rich. And uh, I'm so looking forward many activities about this program. So we will do our best for the globalization of Ganghwa.
앞으로 저희 조가 강화의 세계화를 위해서 열심히 한 발짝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팀원들과 같이 협동해서 재밌게 레크리에이션도 하면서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딱딱한 곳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러운 곳이어서 기대를 많이 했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강화 주니어 외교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